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코치입니다. 오늘은 벌써 작심 3일을 깰 수 있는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거의 다 서서 하는 동작으로 할 거고 앵클밴드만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앵클밴드 잠깐 매트 바깥쪽으로 놓고 자, 일어나서 시작을 해볼게요. 매트의 끝쪽으로 오셔서 자, 여기서 그대로 우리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리신 상태에서 머리부터 툭 떨어뜨리면서 내려가 볼게요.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가시고 손으로 앞으로 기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기어 오셔서 한 번에 오른 다리부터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왼쪽 무릎은 내려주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이제 오른쪽 허벅지를 짚고 올라오셔서 왼쪽 골반 앞쪽을 후 늘려볼게요. 발등도 내려놓고 이때 너무 주저앉으시면 안 되고 계속 정수리를 위로 당기고 있으셔야 돼요. 다시 뒤로 살짝 갔다가 한 번 더 둘, 쭉쭉쭉쭉 늘려주기. 한 번 더 마시고 셋, 후, 쭉 늘려주세요. 여기 고관절 앞쪽이 시원해질 수 있게 그대로 천천히 뒤로 다시 중심 이동해서 두 손 발 옆에 바닥 짚고 왼쪽 발가락 꺾어 세우고 발 바꾸러 갈게요. 발 바꿔서 무릎 내려놓고 발등 내려놓고 허벅지 짚고 올라오세요. 자, 고관절 앞쪽이 쫙 펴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살짝 뒤로 갔다가 내쉬는 숨에 후, 배꼽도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꾹꾹꾹꾹 눌러주기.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쭉 늘려주세요. 그대로 다시 손을 바닥에 짚고 발가락 꺾어 세워서 자, 이번엔 한 번에 이 뒤에 있는 발이 앞으로 올 거예요. 손 사이로 슉 이렇게 그대로 올라올게요. 자, 이제 밴드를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자, 밴드 안쪽으로 발을 넣고 찍찍이가 안쪽으로 올 수 있게 착용을 할게요. 이렇게 착용을 해주셨으면 바로 일어나셔서 자, 여기서 다리를 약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오른 다리부터 훅 끌어올려보세요. 왼 다리도 훅 끌어올려보세요. 자, 이렇게 knee up 동작을 하실 건데 맨몸으로 할 때보다 조금 더 허벅지 앞쪽 고관절 굴곡근의 힘이 많이 쓰일 거고요. 무릎을 훅 당겨주면서 키가 커진다는 느낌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훅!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게 최대한 후! 그리고 이 밴드의 장력이 있기 때문에 복부의 힘도 계속 써주셔야 돼요. 자, 바로 갈 건데 양손 머리 뒤에. 자, 오른 다리부터 끌어올리실 건데 내려놓을 때 얘를 완전히 발바닥 다 내려놓지 마시고 발가락 끝만 계속 서 있는 다리의 중심 해볼게요. 시작! 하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좋아요. 할만하시죠? 버티는 다리가 굉장히 힘이 많이 쓰여요. 반대쪽도 중심 이동해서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땅 끌어올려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중심 이동을 한 번씩 하셔야 돼요. 자, 가볼게요. 오른 다리부터 시작. 하나, 후, 둘, 왼발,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자, 잘 하셨고요. 이번에는 상체를 돌리면서 팔꿈치랑 무릎이 만나는 느낌이 아니라 상체를 한쪽으로 그대로 돌려주세요. 후, 이런 식으로. 후. 요것도 10개씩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계속 키 커져요. 일곱, 후, 버티는 다리 힘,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좋아요. 반대쪽 가볼게요. 중심 이동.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옆에 보고, 넷, 옆에 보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배 힘으로, 아홉, 후, 열, 후. 좋아요. 자, 이제 번갈아 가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여러분. 처음에는 중심 잡기가 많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계속 막 비틀비틀거리고. 근데 하다 보면 점점 좋아질 거니까 처음에는 살짝 벽에 기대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동작 가볼게요. 자, 다리를 조금 더 벌려주시고 왼다리부터 아주 약간만 구부려 보세요. 그리고 오른다리를 가지고 오세요. 얘를 쭉 피지 마시고 1cm 구부리고 있는 느낌. 여기서 얘를 들 거예요. 이렇게. 근데 몸이 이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몸통 딱 세워서 이렇게 들어주세요. 옆궁뎅이에 힘이 들어가게. 무릎 살짝 구부려서 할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좋아요. 점점 막 기대지 않도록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깨 올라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생각보다 힘들죠? 자, 이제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하셨어요. 반대쪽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너무 좋아요, 여러분. 생각보다 힘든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모아볼까요? 꽉 붙여보세요, 두 다리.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요. 자, 오늘의 마지막 동작이에요. 오늘 꽤 짧죠? 괜찮죠? 자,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자, 왼다리부터 뒤로 딱 뻗어볼게요. 너무 몸이 뒤집어지지 않게 살짝 앞쪽으로 기울여서 서 있는 다리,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딱 느끼시고 왼발을 내가 들 수 있는 만큼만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허리가 꺾이면 안 돼. 꺾이지 않게 10개씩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집중! 넷, 다섯, 여섯, 발가락 쾅 떨어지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에 10초. 10, 9, 8, 7, 6, 5, 4, 3, 2, 1, 땡! 올라올게요. 발 바꿔서 반대쪽. 자, 반대쪽도 중심 앞쪽으로. 준비되셨죠? 자, 쫙 벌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뒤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빡 차요. 다섯, 여섯, 어깨 안 올라가게. 일곱, 아이고, 중심 잡아야 돼요. 여덟, 아홉, 10, 9, 8, 7, 중심 잡고 6, 5, 4, 3, 2, 1, 땡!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저도 이렇게 중심이 흔들흔들해요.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니까 힘내서 마지막 한 세트 갈게요. 자, 마지막에는 이제 이번에 10초 버티기 말고 10번을 위로 바운스 찌르기 가볼게요.
후, 심호흡 하시고 자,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번째 찌르기. 하나, 둘, 조금씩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여러분, 버티는 다리의 힘이 훨씬 많이 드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래요. 버티는 다리가 잘 버텨줘야 움직이는 다리가 잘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자, 반대쪽 갈게요. 후. 자, 마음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자, 마지막에 아주 힘이 빡 들어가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짧고 굵게 저와 함께 앵클밴드로 운동을 해보셨는데요. 후, 막 엄청 힘드셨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 오늘은 밸런스가 얼마나 깨져 있는지 느끼실 수 있었을 거예요. 오늘 하신 것도 꼭 영상으로 다시 한번 담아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됐던 몸이 나중에는 세워질 수 있게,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앞으로 저랑 남은 19일 달려봅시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내일 꼭 오셔야 돼요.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laugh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